오늘 본문 말씀 로마서 14장 1절 말씀 한 절만 봉독하겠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전체적인 본문은 14장 1절부터 15장 13절 말씀까지 성도들의 이 땅에서 생활의 관계, 즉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들의 삶 속에 어떻게 적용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실제적인 문제를 다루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본장은 넓은 마음으로 이렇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같이 더불어서 신앙생활 할 때에 정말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고 구원을 얻게 된 이러한 성도가 값없이 구원을 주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 감사를 표현하는 그 삶을 살아갈 때 정말 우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곧 그리스도의 윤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12장에서 우리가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 또 교회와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이렇게 또 다루고 있습니다. 또 13장에도 정부와의 관계, 또 우리 성도들이 어느 한 국가에 소속되어 살아가면서 그 국가와 어떤 관계를 가지며 또 삶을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다뤘다면, 오늘 14장부터 15장 13절까지 우리 성도들 교회 안에서 성도들의 삶 속에 나타나는 그런 실전적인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형제를 서로 비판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4장 1절 말씀 우리가 읽었는데요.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비판이란 어떤 사물이나 사람을 각자 개인이 분석하고 판단하고 또 구별해서 그것을 표현하는 것인데, 근데 이 비판에는 자기의 어떤 주관적인 편견에서 비롯될 가능성이 아주 높기 때문에 성경에서는 비판하지 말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산다고 하지만 우리가 죄에 물들어 있었고 또 우리 마음속에 항상 죄악이 사로잡고 있어서 모든 것을 볼 때 하나님의 선하신 그러한 판단대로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는 그러한 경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남을 비판함으로 말미암아 상대의 마음을 상하게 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비판하지 말라. 이 비판 문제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그 당시 로마 교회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시장에서 고기를 사는데 이 대부분의 짐승의 고기가 우상에게 제사를 드렸던 그러한 짐승의 고기를 다 시장에다가 내다 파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기를 사서 먹는 사람들은 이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이다 하는 그러한 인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사실 그거 꺼림낌을 가지지 않고 그냥 먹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내 입으로 들어가는 것은 선하고 깨끗한 것이지 오히려 내 속에서 나오는 것이 더러운 것이라고 우리 주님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거리낌 없이 먹는데 또 어떤 사람은 그런 것에 대해서 거부감을 가지고 채소만 먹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먹는 사람과 먹지 않는 사람들이 서로 비판하고 비방하는 그러한 일들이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었기 때문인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각 개인의 신앙 양심에 따라서 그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어떤 행위에 대해서 일일이 그것을 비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각자 하나님 앞에, 심판대 앞에 반드시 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의 심판대 앞까지 우리가 그것을 관여해서 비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14장 10절 말씀 보면요. 하반절에 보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그리고 12장 하반절에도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 앞에 직고하리라. 우리가 각자 양심에 따라서 이 땅에서 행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이 아닌 이상 그의 신앙의 삶의 문제가 있어 그것을 지적하고 그것을 비판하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형제 앞에 거칠 것을 두지 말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4장 13절 말씀 보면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말라는 것. 즉, 우리 형제 신앙생활 하면서 부딪힌다는 것은 가다가 부딪히는 것이고, 또 거칠 것이라는 것은 내 발에 걸쳐서 넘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나 말고 다른 성도들의, 다른 형제들의 신앙생활에 거칠 것이나 부딪힐 것을 만들지, 앞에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14장 15절 하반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 사실 이 음식이라는 것은 본질에서 벗어난 그런 문제인 것인데, 이 본질에서 벗어난 이 문제로 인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구원받게 된 그 형제를 망하게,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본질적인 것보다도 부수적인 것으로 인하여서 내 형제를 망하게 하지 말라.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이 강한 자나 또 믿음이 약한 자가 넘어지지 않도록, 믿음이 강한 자는 믿음이 약한 자가 넘어지지 않도록 그의 앞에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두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강한 자는 믿음이 약한 자에게 사소한 것이라도 그의 앞에 두면은 믿음이 약한 자는 그것이 마음에 근심이 되고 염려가 되고 신앙이 자라고 믿음이 자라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본질적인 것을 항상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본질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지체라고 말했듯이 서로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어야 될 그러한 지체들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본질에서 벗어난 이 음식의 문제를 가지고 형제를 망하게 하거나 그를 믿음 생활하면서 넘어뜨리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14장 18절 말씀에 그래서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을 언제까지나 함께 하신다는 것을 성경은 또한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8장 29절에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면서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혼자 두지 아니하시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은 복된 삶을 사는 사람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라고 하는 것입니다. 15장 1절 보면 믿음이 강한 우리에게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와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있는 자는 믿음이 약한 자를 자의 약점을 담당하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래서 7절에 15장 7절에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했듯이 너희도 구원의 길로 서로 인도하라. 구원의 길로 서로 인도하기 위해서는요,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 죄를 담당하셨다 하지 않으셨습니까? 우리가 죄로 인해서 구원받을 수 없었는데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듯이 우리도 서로 담당할 수 있어야 됩니다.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해서 정말 그가 온전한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의 선한 일꾼으로 자랄 수 있도록 그의 약점을 담당해 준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이 그것을 통하여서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 속에 살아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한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는 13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로마서 15장 13절 말씀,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은 이 땅에서도 천국의 복을 누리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도 하늘의 복과 땅의 복에서 하늘의 복을 이 땅에서도 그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